얘들아 오른쪽 오른쪽 훈아 뛰지 말고.
동영상에 잔소리만 들리는 것 같아. <laughs> 훈아, 뛰지 말라고.
저기 좀 더운데 나 너무 껴입었나 봐.
와, 진짜 내
여기는 좀 얘들아 조심해 훈아.
그 안에서 먹는 저 평상에서
운전을 주고
안에 먹을 데가 없어요?
어, 저 밖에 평상에 앉아서 드시잖아.
아.
거기서 먹고 그 아줌마도 그 작업하는 장소가 돼요.
아니 바닷가로 내려가요 그냥.
훈아, 그렇게 하지 마. 훈아, 너무 위험해.
훈아 여긴 위험해.
훈아,
왜?
뛰지 말라고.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가라고. 그래.
어 여기 되게 위험하다. 어, 어 여기 좀 난감한데.
엄마 지금 무서워 죽을라 그런다, 엄마 지금.
아빠 이거 계단이 이렇게 비틀려 있어.
응, 여기 넘겨 조심해라.
뭔가 직감이었어. 엄마 넘어질 것 같아.
야
조심해. 맞아 엄마 그러다가 엄마 뱃살 터지면 안 돼.
뱃살 없음.
엄마가 뱃, 뱃살이 어딨어.
있어.
그래?
세상에 뱃살이 없는 사람은 없지, 그치?
저기서 회 먹자 하고.
지금 자리, 자리 꽉 찼대.
해?
자리 꽉 찼다는데?
어, 소주도 파네.
어?
소주도 팔어.
여보 이제 소주가 파는지 안 파는지 본 거구나.
어.
좋다 우리 저기서 먹자.
간단히 먹어?
어. 다 조금만 먹어. 너네 회 좋아하지?
잡는 거 구경해야 돼.
멍게 낙지.
얼마씩 해요?
사이다 하나 어서 오십시오.
해삼 멍게?
멍게, 해삼, 소라, 낙지 요래 있습니다.
해삼. 얼마, 어, 잠깐만.
저 뒤에 다 가족이에요?
예, 아, 여기. 네 명.
응.
아빠, 아빠는 화장실.
화장실 저 돌아가서 조금 하고 와요.
어, 저 바다에 싸고 와.
네.
낙지 하나랑, 뭐, 어떤 식으로 해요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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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으니까. 어떻게 팔아요?
멍게.
아니, 그러니까 뭐 몇 마리, 마리당 달라 그러면 돼?
마리는 안 하고 접시로 만들어가 드리는데, 멍게, 낙지, 뭐, 이렇게 하면 5만 원.
예, 예. 접시 얼마예요? 아, 그런 식으로? 어,
막 소라까지 해삼까지 다 넣으면 7만 원.
어.
멍게, 해삼, 소라, 낙지 이렇게 하면.
멍게 낙지, 어디 갔어? 잠깐만요.
음.
어서 오십시오.